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바이오니아, 아, 예전에 한번 올려드렸던 예, 종목입니다. 예, 바이오니아 종목을 좀 살펴보고 다시 한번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은, 어, 영상 보시면은 네, 이월 삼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예, 바이오니아라고 해서 네, 일 차 매수가 예, 삼만 이천 원 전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일 차 목표가 네, 충분히 도달하고도 훨씬 더 많은 상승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네, 이월 달에 말씀을 드렸고요. 이월 이일 뭐 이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 이후에 바로, 어, 폭발적인 예, 슈팅이 나오면서 수익 달성을 했고요. 추가적인 등락을 이어오다가 예, 다시 한번 네, 이십평선을 뚫고, 어, 추세, 예, 상승, 어, 만들어 가려고 하는 예, 상황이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예, 영상 올려서 예, 공략 영상을 올려드리는 부분이고요. 네, 어쨌든 바이오니아 종목을 좀 보유하고 있는 예, 주주분들이나 아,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예, 이번에 두 번째 예, 이 차 공략 예, 영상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바이오니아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네, 유전자 연구개발 관련 기초 재료 및 장비 생산 업체입니다. 네, 시장에서는 예전에 뭐 원숭이 두창 관련주, 또 그전엔 또 코로나 예, 진단키트 관련주, 또 유전자 치료제 관련주, 또 최근에는 예, 탈모 치료 예, 관련주로 해서, 어, 등락을 좀 이어간 예, 종목 중에 하나고요. 어, 먼저 네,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을 보면은요, 네, 이천칠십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백삼십칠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예, 뭐 다만 예, 작년에 네, 이천백팔십사억으로 나오면서, 어, 매출액이 다소 좀 감소를 했는데, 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이천이백사십삼억으로 나올 거로 시장 컨센서스가 좀 잡혀 있습니다. 네, 해당 종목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네, 이천이십 년도 천오십이억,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사백칠십일억으로 나오면서 감소를 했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네, 백십오억 원으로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영업이익이 좀 감소를 했습니다. 예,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어, 그 실적이 좀, 어, 펌핑된 부분도 있고요. 어쨌든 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네, 예, 사십칠억 정도로, 어, 영업이익이 나올 거로 좀 시장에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오백구십이억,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백구십이억 원으로 나오면서 감소를 했고요. 마찬가지로 순이익 작년에 백오십일억으로 나오면서 감소를 했습니다. 올해까지 일단은 실적이 어느 정도 좀 감소세를 보이고 실적도 어느 정도 적정하게, 예, 이제 그, 어, 실적도 어느 정도 이제, 예, 막바지 피크를 찍고요. 어, 바닥을 좀 찍고 다시 좀 개선이 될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뭐 보시면은 예, 작년 사, 사분기 실적도 일단은 적자였는데 네, 올해 일 분기 실적도, 어, 다소 좀 부진한 부분입니다. 다만 예, 적자폭을 좀 줄였고요. 그리고 네, 이 분기 때는 다시 실적이 예, 턴, turnaround 지-, 어, 진행이 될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네, 이십 퍼센트대 수준, 예, 낮은 수준을 좀 유지하고 있고요. 유보율은 천칠백 퍼센트대 이상 나타내면서 뭐 충분히 투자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 어, 최근에 예, 순매수가 유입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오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과 수급이 반대된 흐름입니다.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육만 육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은 예, 매수 매도 반복하면서, 어, 진행을 하는 상황이고, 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 뭐 특이한 점 뭐 기-, 어, 금융투자에서 일단은 매수 물량이 좀 유입이 됐었고요. 어, 최근에 뭐 매도를 좀 진행을 하다가 다시 한번 투신해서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와주고 있고, 어, 그리고 특이한 점은 기타 법인에서도, 어, 최근에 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예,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뉴스를 보면은요, 네, 바이오니아 삼십 년 뚝심 코스메르나, 어, 결실, 뭐 이래서 뉴스가 좀 나왔고요. 어, 세계 최초, 네, 세계 최초 알엔에이아이 예, 탈모 화장품을 출시, 뭐 이래서 어, 상당히 모멘텀을 좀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뭐 신약 개발도 좀 지속해서 예, 목표는 글로벌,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뉴스 인터뷰 뉴스가 좀 나왔던 부분인데요. 뭐 차세대 의약품 예, 알엔에이아이 네, 원천 기술로 예, 승부를 보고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뭐, 어, 세계 첫 네, 알엔에이아이, 예, 탈모 화장품 안전성도 뛰어나고 편의성까지 예, 갖췄다 해서 어, 좋은 예, 재료로서 일단은 시장에 좀, 어, 부각이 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런 좋은 뉴스 계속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다음 뉴스를 보면은 예, 똑같은 얘기인데 예, 탈모 완화 화장품 판매를 시작을 한다. 예, 그래서, 어, 바이오니아는 탈모 증상 완화 화장품, 예, 의약품이 아니고 예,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편의성이 좀 뛰어난 부분이고, 어, 어쨌든 코스메르나가 네, 아마존, 예, 유럽 제품 리스팅과, 어, 재고 확보를 완료했고 본격적인 예, 판매를 시작한다라고, 어, 일단은 밝혔습니다. 뭐 판매 시작하고 나면은 예, 탈모 인구도 많고, 어, 하기 때문에 예, 빠르게 어느 정도 매출이 좀 인식이 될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음 뉴스를 좀 보면은요, 또 마찬가지 뉴스입니다. 어, 뭐 코스메라 출시 뭐 이런 쪽 이슈 계속 나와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지금 현재 예, 한번 예, 등락을 좀 이어갔다가 숨고르기 이후에 다시 한번 재료가 또 붙어주면서 형성이 되면서 예, 자금이 유입되면서 예, 좋은 예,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계속적으로 좋은 뉴스 플로우 형성되면서 주가도 좋은 쪽으로 좀 반영이 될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예전에 코로나 때 엄청난 상승 흐름을 좀 보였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다시 평균으로 회귀를 했고요. 해당 돌파 자리에서 네, 지지가 나왔고요. 어, 다시 올해부터 해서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어, 해당 예, 고점을 돌파를, 어, 앞두고 있는 예, 그런, 어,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봉상 보시면은 네, 역배열 구간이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네, 이월부터 해서 제가 첫 번째 영상 공략 말씀드렸던 예, 그 포인트 구간부터 정배열로 돌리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해당 고점 부근도 돌파를 하고 네, 다시 돌파했던 자리를 지지하는 예, 그런 테스트 형태를 좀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직전 고점 돌파를 앞두고 좀, 어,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중요한 구간인데 네, 예, 뭐 수급도 나름 안정적이고 다시 한번 거래대금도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예, 재료 모멘텀 네, 어, 좋은 쪽으로 지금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매물 소화하고, 어, 추가적으로 우상향 기조, 어, 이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뭐 그 직전 예, 고점 한번 try 하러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어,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네, 육천백사십 원에 예, 전후 정도에서 일 차 매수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 매수는 오만 원, 예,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 차 목표가는 네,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어, 팔천 원 요 정도 구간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리하면은 네, 일 차, 일 차 매수가 보시면은 육만 천사백 원, 네, 전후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 매수 가격은 오만 원, 네, 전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예, 목표 가격은 예, 말씀드렸던 칠만 칠천 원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아, 칠만 오천 원에서 네, 칠만 팔천 원이죠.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팔천 원. 네, 이 정도 구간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예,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 예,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일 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네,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다고 하면은 예, 어설픈 구간에서 이 차 매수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네, 해당 구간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 당연히 네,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예, 바이오니아 아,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예, 후반부에 또, 어, 영상에서 제가 예, 좋은 선물을 하나 드릴 겁니다. 네, 우선 네, 여기까지 예, 바이오니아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어, 말씀을 드렸는데, 예, 앞서 말씀드린 전략과 전술도 네, 시장 영향, 예, 매크로 변수에 따라서 예, 매매 시점 및 타이밍이 다소 조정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한 매매, 네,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실시간 무료 정보방에 오셔서 대응 받아보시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채널 성장 이벤트 차원에서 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 꼭 해당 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좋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실시간 무료 정보방 입장 방법은 간단한데요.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네, 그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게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올해 하반기 예, 대시세 폭등 예, 텐배거 종목을 발굴해서 해당 종목으로 네, 손실 중이신 분들과 계좌 복구 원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안정성과 네, 그리고 성장성, 예, 수익성, 거기다가 재료까지 예, 모두 겸비한 예, 재료 모멘텀까지 모두 겸비한 충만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먼저 안정성은 예, 실적이 기본 베이스가 돼 있는 그런, 어, 어, 업체입니다. 네, 그리고 종목이고요. 네, 부채 비율도 낮고, 네, 유보율도 높고, 네, 유동 비율도 높은 예, 그런 안정적인 예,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뭐 성장성을 보면은 연평균 성장률 예, 이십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네, 매년 뭐 실적이 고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부터 해서 실적 폭풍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올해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예, 누가 뭐라 해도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 전지 섹터입니다. 어, 해당 종목 재료, 예, 강력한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가 네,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 전지 뭐 이렇게 세 가지 재료 모멘텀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직 시장에 예, 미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급을 또 보면은 네, 어, 그 장기간에 걸쳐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이, 그 진행된 흔적을 어, 좀 체크를 했고요. 어, 뿌티크, 어, 세력들도 유입이 됐던 부분도 어느 정도 포착이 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절대 조막손이 아니고요. 어, 메이저 세력이라는 점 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향후, 어, 시세 분출이 일부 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어, 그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바톤을 예, 이어받아서 예, 왜냐면은 예, 실적, 그 다음에 재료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예, 외국인과 네, 기관의 예, 수급도 유입이 되면서 예, 추가적으로, 어, 시세 폭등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차트는 예, 정말 아름다운 예, 그런 차트 흐름을 좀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예, 장기 횡보 수렴 이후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를 하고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쉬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거래대금도 상당히 증가되면서 향후, 어, 기추가 주목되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좀, 어, 디테일하게 살짝 보면은 예, 안정성 측면에서 예, 부채 비율 예, 상당히 낮고 유보율은 예, 상당히 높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거기다 유동 비율까지도 보면은 예, 단기자금 압박이 예, 전혀 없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성장성을 좀 보면은 예, 매출 영업이익 예, 전반적으로 다 이십 퍼센트 이상 예, 꾸준하게 예, 나와줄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다음 보시면은 금양이라는 종목 다들 아실 겁니다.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이고요. 어, 해당 종목 예, 대시세 폭등하기 전에 예, 그 흐름을 좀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예, 골파기 이후 어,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네, 계속 저항 맞고 일단은 지지되고 했던 부분, 그 안에서도 등락이 좀 많이 있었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뭐 매집 흔적, 어, 충분히 체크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세 분출, 예, 거래량 예, 증가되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어, 대시세 분출이 나왔던 종목이 금양입니다. 예, 금양이고요. 어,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 차트를 좀 보면은요. 예, 금양 차트 똑같습니다. 아까 그 차트는 장기 회봉, 횡보했었을 때의 그 차트고요. 이 구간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렸던 예, 그런 모습이고요. 어, 대시세 폭등이 나왔던 종목은 대부분 이런 패턴을 좀 가져갑니다. 예, 장기 횡보하면서 예, 수렴이 되고요. 이동평균선 예, 수렴이 되고 또 이 구간 안에서 매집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은 수렴이 되면은 에너지 응축 기간이 예, 충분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쌓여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거래대금이 폭발적으로 증가되면서 네, 수렴에서 예, 확산으로, 예, 확산으로 예, 전환이 되는, 전환이 되는 부분입니다. 해서 그 이후에 시세 예, 분출, 에너지 분출이 나오면서 대시세 폭등이 나오는 예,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이는 예, 그런 부분이고요. 어, 앞서 금양, 어, 보여드렸다시피 해당 제가 발굴한 종목 땡땡땡 종목 예, 차트를 좀, 어, 간략하게 좀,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종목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예, 주가가 골파기 이후 예, 장기 횡보 국면을 좀 이어갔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 구간 안에서 예, 등락을 좀 많이 가져가면서 예, 매집한 예, 그런 예, 흔적들을 예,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몇 년에 걸친 매집 물량 예, 체크 확인이 됐습니다.
어, 해당 종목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력한 세 가지 재료, 어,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고 거기에 재무까지 완벽한 예, 그런 종목입니다. 어, 희소성이 있는 예, 그런 종목이고요. 어, 시장에 아직 재료가 미노출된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추가적으로 향후에 폭발적인 이런 게 노출이 되고 이슈가 되고 시장에 인지하게 된다고 하면은 해당 구간 예, 돌파했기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어, 좋은 흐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예, 보시면은 오랜 예, 장기 박스권을 예, 박스권 횡보 이후에 예, 상단을 좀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에 예, 눌림목을 주면서 개미털기 진행 중에 있고요. 해당 구간. 네, 그리고 이동평균선 어, 장, 정배열 예, 초입 구간에 예, 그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초입 구간으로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구간에서 아무튼 폭등 조건이 조금 어, 충족이 된 예, 그런 상황이다. 네, 해서 예, 눌림목을 이용한 예, 분할 매수 공략 예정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올해 안에 아무튼 대시세 폭등 예, 어느 정도 어, 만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늦으면 늦을수록 예, 수익률이 남들보다 좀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세 분출이 예상보다도 빠르게 전개가 되면은 예, 탑승할 수 없다는 점, 이 두 가지 좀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분들이 투자하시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뭐 직장인 투자자, 뭐 그리고 개인 사업으로 좀 바쁘신 분들은 어, 정말 이 종목으로 편안하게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주식 투자로 손실만 분, 보신 분들에게 네, 아무튼 이번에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어, 드리는 도움이니까요. 뭐 손실 계좌 복구 원하시고, 네, 그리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 난 이후에 네, 영상 예, 상단에 있는 예, 그 전화번호로 네, 참여라고, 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십육 년가량의 투자 경험과 예, 투자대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예, 투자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사백만 개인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응원을 하고요. 성공하는 그날까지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예, 기본과 기법, 예, 심리를 잘 마스터하셔서 부의 수레바퀴 잘 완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